올봄 대구의 평균 최고기온이 기상관측 사상 역대 가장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비는 거의 내리지 않아 최저 강수량 기록도 경신했는데요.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중순 낮 최고 기온은 삼십 도를 웃돌았습니다. 도심지 수경시설은 가동을 시작했고 시민들 사이에선 부채까지 등장했습니다. 대기가 매우 건조해지면서 건조특보도 내려졌습니다. 올봄 대구의 기온이 기상관측 사상 역대 가장 뜨거웠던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올봄 대구의 평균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 천구백칠 년 기상관측 사상 최고 순위 역대 일 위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평균 기온은 십오 점 사 도로 마찬가지로 천구백칠 년 이후 역대 최고 순위 이 위 기록을 바꿔놨습니다. 평균 기온이 높았던 건 따뜻한 남풍이 자주 불었던 것이 원인입니다.
지난 봄철 대륙 고기압이 중국 중부지방에서 빠르게 변질되면서 우리나라는 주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이 많은 가운데 햇볕이 강했고 비교적 따뜻한 남풍이 자주 유입되면서 평년보다 기온이 매우 높았습니다.
반면 봄 가뭄이 극심하면서 강수량은 크게 적었습니다. 올봄 대구에 내린 비의 양은 단 칠십칠 밀리미터, 역대 최저 강수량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대구지방기상청은 올봄 고온 현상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나타난 현상이라며 앞으로 재해 대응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